1월 4일 일요일, 지금 시간은 9시예요. 오늘 좀 늦잠을 자버렸네요.
4일차 만에 넉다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침을 맛있게 먹고 준비 싹 한 다음에 지금 나왔어요. 어디 가는 거죠?
너무 늦게 일어났어요.
지금 어디 가는 거죠?
비치요.
비치요. 지금 오늘은 1월 4일 일요일이고요. 오전 10시 55분입니다. 저희는 미케비치를 지금 가는 중이고요. 걸어서 한 15분 정도 거리인 것 같아요.
10분이요.
10분입니까?
네.
네. 비치에서 봐요. 안녕. 여기가 어디라고요? 미케비치. 우! 파도가 엄청 세요. 그래서 여기서 수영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여기 빨간색 라인까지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고요. 기본적으로 swim이 금지되어 있어요. 우리는 그래서 여기서만 놀고 있습니다. 나짱비치랑 거의 똑같네요. 재밌어요? 김서연 씨, 재밌습니까? 미안해요. 아, 미안해요.
하면서 가능해. 이렇게. 배영. 동영상 찍어요.
수영하는 거.
엄마 발만 굴러고 누가.
시작!
이렇게.
이렇게. 이걸 생으로 들어줘.
반미. 우리는 반미를 먹는 중. 너무 맛있음. 사진 찍느라 바쁨.
황금.
콩카페 왔습니다. 아가씨들 나오네요.
앉으면 안 돼요?
앉아.
앉으세요.
나 서 있을래. 똑같은 방향으로.
저는 지금 용다리 앞에 있고요. 선짜 야시장으로 갈 겁니다. 저 두리안 팔고 있어요.
Hello 사장님.
8만 동.
8만 동.
오, 맛있어요. 왜 맛있어요?
뭐 싸다. 8만 동.
좀 이따가 사? 오케이, 8만 동.
망고.
호이안 가면 또 있잖아. 또 호이안도 시장을 가야 돼, 맞지? 저렇게.
맞아요. 무슨 사진이야?
이거 망고스틴.
선짜 야시장이고요. 먹거리도 엄청 많아요. 자, 가보시죠.
손님 하신
네, 오, 크로커다일, 크로커다일.
악어 뭐가?
야시장에서 <laughs> 자, 크록스
코끼리 바지.
하나씩 샀고요. 애기들 거랑 제 거랑. 그리고 코끼리 바지, 냉장고 바지라고 하죠.
그리고 지금은
그것도 한 사람당 하나씩 사고서 이동 중입니다.
망고스틴 5kg를 사러 가는 중입니다.
맞아요. 일단 저희가 맥주 한 잔 간단히 하면서 저녁 식사를 하고 다음 망고스틴을 사서 좀 이따 시간 맞춰서 용다리로 다시 올 예정입니다.
하고 다시 킬게요. 안녕.
좀 이따 9시에 용 머리에서 불이 나온다고 하네요.
다시 키도록.
좀 이따 봐요.
진짜로요?
네, 그렇대요.
거짓말 같은.
뿅.
Let's go to eat.